둘이 해도 되고 셋이 해도 되고 또는 한 줄 쫙 있을 때 해도 되고 원으로 만들었어도 됩니다. 자, 짝꿍 둘이서 한번 해볼까요? 자, 오른손은 내 미꾸라지, 왼손 동그라미 만들어서 앞사람 주세요. 자, 여기다 딱 집어넣으세요. 풍덩. 집어넣어서 푹 집어넣어, 푹, 푹, 푹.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렇죠. 위로, 위로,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자, 집어넣고 계세요. 예. 자, 잡어 게임을 할 때, 이렇게 해서 이제 순발력 게임, 잡어를 할 때 두 가지를 합니다. 첫 번째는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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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하면은 남의 미꾸라지 잡고 내 미꾸라지 빼면 되는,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냥, 자, 그냥 완전히 집어넣고 있기. 완전히 집어넣고 가만히 있기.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중에 잡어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그때 이제 이렇게 행동을 하시면 됩니다. 잡어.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예. 자, 똑같습니다. 자, 넣었다 뺐다 할게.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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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여기 이제 그 사람의 성향, 성격 다 나옵니다. 뭐냐면 이게 평소 좀 이렇게 소극적이고 겁 많고 이런 사람은 들어가기 한마디도 못 놓고 있어요. 무서워가지고 잡힐까 봐. 너무 완벽한 완벽주의자들은요, 어떻게 해요? 손 구멍 들어가지도 못하게 손 이미 발이 접혀져 있어요. 막 이런 사람들은 너무 순조롭게 하는 거예요, 지금. 여유 있게 좀 뺏어 주시고 일단 깊이 깊이 넣으세요, 자신감 있게. 자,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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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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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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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채! 자, 잡으라고 안 했는데 막 잡히잖아요. 그러면 기분 나쁘잖아. 그러면 내가 잡히는 순간 앞 사람의 허벅지를 한 대 꼬집어 주는 거예요. 자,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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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잡지! 계속 잡고 있어요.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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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잡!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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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잡아! 자, 주먹 쌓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손 주먹. 자, 잡고 앞에 볼게요. 앞에 먼저. 자기 거부터. 자, 왼손 주먹 위로 올리고요. 자, 제가 시작하면 저 따라하세요. 시작. 밑에 주먹이 한번 올라가요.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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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대로 작시하면 위 주먹 밑으로 내려. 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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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셔야 돼요. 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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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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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게임할 때는 적극적으로 참여시키기 위해서는 이 말도 계속 요구를 합니다. 자, 혼자서 하는 거 이거는요, 혼자서 이렇게 하면 시작, 작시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문제는 두 명이 짝꿍하고 합니다. 두 분이 맞추시고요. 왼손 왼손 먼저 붙이고 오른손 오른손 올려서 네 개가 섞여야 됩니다. 자, 준비. 흔들면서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네 개를 못 섞고 있으면 예.